운동을 해야 한다는 건 누구나 알지만 헬스장 가기는 귀찮고 시간이 없다고 느낄 때가 많죠. 그렇지만 운동은 우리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스트레스를 풀이해주고 몸을 건강하게 유지해주며 하루의 에너지를 뽑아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 5가지를 소개해 볼게요. 첫째, 푸시업 팔굽혀펴기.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상체 근력 향상에는 푸시업만한 게 없어요. 가슴, 어깨, 팔까지 전반적으로 운동이 되고 스스로 난이도 조절도 가능해요. 처음엔 벽을 대고 해도 괜찮고 점점 바닥으로 내려오며 강도를 높여보세요. 둘째, 스쿼트. 하체와 코어 근력을 길러주는 운동이에요. 의자 없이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으로 다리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할 수 있어요. 폼에 신경 써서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꾸준히 한다면 하체가 튼튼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셋째, 플랭크. 실천하기 간단하지만 코어 강화를 위한 완벽한 운동입니다. 팔꿈치와 발끝을 바닥에 대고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해주세요. 처음엔 20초부터 시작해서 점점 시간을 늘려보세요. 배와 척추에 큰 도움이 되는 운동이에요. 넷째, 버피 테스트. 전신 운동을 원한다면 이거 하나로 충분해요. 스쿼트, 플랭크, 점프 동작을 하나로 합친 운동으로 체력을 빨리 높일 수 있어요. 좀 힘들긴 하지만 끝나고 나면 정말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칭. 운동을 마치고 나서 꼭 해야 하는 스트레칭은 근육을 풀어주고 유연성을 높여줘요. 장시간 앉아서 일하거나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하죠. 아침에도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면 하루가 더 활기차게 시작될 거예요. 요약하자면 푸시업으로 상체 근력 강화, 스쿼트로 하체 튼튼, 플랭크로 코어 강화, 버피 테스트로 전신 운동, 그리고 스트레칭으로 마무리. 이렇게 5가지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소개해드렸어요. 집에서도 간단한 운동들을 통해 건강을 챙기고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운동은 작은 노력으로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답니다. 즐겁게 운동하고 건강한 삶을 누리세요.